박수홍 부부의 한남동 신혼집에 구급차 수십 대가 나타났다. 박수홍은 의식이 없는 상태로 구급차로 이송됐다. 박수홍 아내가 눈물을 보였다. 내 시아버지 때문에 어떤 상황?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달 23일에 박수홍은 서울 모처에서 23세 연하 김다예와 화촉을 밝혔고 두 사람은 지난해 7월 혼인신고를 한 뒤 1년 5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현재 두 사람은 월요일 방송 중인 TV조선 여조선의 사냥꾼에 출연 중이며 주요 텔레비전 방송국과 함께하는 다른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초대되었습니다. 박수홍은 결혼 후 한남동에 있는 80억 원짜리 신혼집에서 동거 생활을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박수홍의 이웃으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관계자는 이날 박수홍의 집에 구급차 수십 대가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박수홍의 친인척에게 연락을 취했고 사실임을 확인했다. 박수홍의 아내는 의식을 잃은 박수홍을 구급차에 태우고 남편과 함께 병원에 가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특히 박수홍의 아버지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티즌들은 박수홍 아버지가 박수홍에게 무슨 짓을 한 것인지 궁금해하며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박수홍의 집 근처에서 사고가 발생했고 박수홍은 피해자를 지칠 때까지 구해 응급처치를 해야 했습니다. 당시 박수홍의 아버지가 박수홍을 만나 이야기를 했기에 그렇게 등장했습니다. 현재 박수홍은 의식을 회복해 더 이상 위급한 상황은 아니다. 박수홍도 곧 전역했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